우리 지역의 형평성, 주차장 운영의 형평성과 그 다음에 관리를 효율적으로 하는 측면에서도 이제는 좀 되돌려줬으면 좋겠다. 그래서 단돈 얼마라도 모든 시민들에게 돌아갔으면 좋겠다 하는 말씀을 좀 드려봅니다. 하여튼 장황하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시장님께서 우리 동료 의원 질문에 답변하실 때 시장 상인회에서 요구를 해서, 그 다음에 동료 의원 홍익일 의원께서 질문하셨을 때 나름대로 체계적으로 질문하시니까 그때서야 거기에 대한 긍정적인 또 답변을 하셨어요. 최소한 집행부에서 의회에 이런 부분을 상정을 요구했을 때 어떤 이해가 가고, 아, 그럴 수 있겠구나 하는 좀 반응이 와야 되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전혀 홍익일 의원님이 질의하기 전까지 반응이 오지 않았습니다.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 중앙시장 주차장 시민들의 공동 재산입니다. 어느 특정 단체나 기업이 독점적으로 운영하며 경영권을 주장하는 사유적 소유물이 아닙니다. 전국의 재래시장을 방문한 고객들의 대부분은 상인들의 친절함과 청결, 서비스, 정직과 제품의 신뢰성 등 상인 개개인이 철저한 자기 노력에 기인한 것이지 결코 주차장을 운영함으로써 쾌적한 쇼핑 환경이 조성되고 재방문의 기회가 만들어진다는 논리는 민간 재위탁을 위한 끼워 맞추기식 논리인 것입니다. 다시 한번 시간을 내서 참석하신 모든 분께 감사드리고, 거듭 주장하고 싶은 것은 작은 것을 얻으려다 큰 것을 놓치는 우를 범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오늘 이런 자리, 의원들 간 합의에 따라 대다수의 시민들이 원하는 방향으로 비정상의 정상화를 위해 수정 동의된 사안에 대하여 몰지각한 행태로 또다시 분란을 야기시킨 집행부의 행포에 분노를 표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본회의에 상정되는 것 자체가 우리 의원들의 권위와 원칙이 심각하게 침해당한 사안으로 본의원은 이러한 안타까운 현실을 개탄하면서 의원님들께서 선거를 앞두고 소탐 되시라는 우를 범하지 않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저 지역구 아까 말씀하셨죠? 3분의 2가 나 지역이야. 다시 한번 받아들이겠습니다. 낙선운동도 하세요. 대다수의 시민들과 모든 공무원들이 우리 의원들을 바라보고 직시하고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며 시민들 편에 서서 고뇌하는 판단과 결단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끝까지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